KAC 나가면은 이점이 뭐냐? 외국인으로서의 이점. 첫 번째, 비행기표를 공짜로 끊어준다. 두 번째, 숙소비도 공짜로 끊어준다. 세 번째, 회식, 회식이 재밌어. 뒤풀이가 재밌어. 저 나갈만 하죠. 특히 저는 요번에 나인스 KAC 같은 경우에는 김포 하네다를 갔어가지고 자, 개꿀 빨았죠. 아키하바라까지 지하철로 십 분만 가면 돼. 예, 아, 저 하네다 공항 그때 처음 가봤는데, 아, 아, 이렇게 편할 줄은 몰랐어.
비싼 항공표인가 보네요.
근데 제가 갔을 때 단점은 없었어요. 단점은 없었어. 김포 하네다를 갔기 때문에 크게 단점은 없었어요. 이제 인천 나리타로 가게 되면은 이제 나리타 공항에서 이제 또 버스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움직여요.
니은 키키읒.
삼십 분 정도 움직여가지고 그 치바현에 있는 카이힌 마쿠하리역 근처에 숙소가 있습니다. 거기를 잡아주거든요, 얘네들이. 왜냐면은 거기서 숙소에서 오 분만 걸으면은 그 자에포 행사를 해요. 그 마쿠하리 메세라는 행사장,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뭐 벡스코 같은 데죠. 뭐 그런 데서 이제 자에포라는 그 아케이드 게임 행사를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코나미 게임 대회도 한단 말이에요. 코나미 부스가 되게 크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대회를 하는데, 그 나인스 KAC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였냐, 그 대회를 하루밖에 안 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회를 이틀 해가지고 하루 정도 빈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관광을 하든 뭐 오락실 가서 게임 하든 뭐 그러면 됐었는데, 인천 나리타로 간 친구들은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요. 자, 금요일날 숙소 딱 들어와가지고 체크인하고 아키바로 나가지도 못했어요. 왜냐면은 한 시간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숙소에서 아키바 가려면은 한 시간 넘게 걸렸어요, 진짜로. 그 카이힌 마쿠하리역 근처에 있는 숙소였기 때문에 도쿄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일단 도쿄역에서 내린 다음에 거기서 이제 그 야마노테선 타고 아키하바라로 갔어야 됐어요.
탑 진출자들이 하네요.
근데 저는 일 주차 친구들은 긴자에 있는 코-, 코나미 본사가 긴자에 있거든요. 긴자에 있는 그 코나미 본사 안에 있는 e스포츠 경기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주차 경기하는 사람들은 이제 거기서 대회를 했거든요. 이제 제가 그런 케이스여가지고 좀 꿀 빨았죠. 일단 금요일날? 금요일날이 진짜 꿀 빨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인천 나리타로 온 애들을 보면은 진짜 아키하바라로 나갈 시간 없어가지고 어떻게든 근처에 있는 그 숙소 근처에 있는 라운드원 찾아가지고 대회 준비 좀 한 두세 시간 하고, 그러고 그 다음날 바로 대회하고 그 다음날 바로 귀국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스케줄이. 어, 코나미 얘네들이 그러니까 하루가 비잖아요, 일 주차 친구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 주차 친구들도 뭔가 좀 배려를 해줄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일요일날 바로 귀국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일 주차 친구들은 진짜 꿀 빨았던 게 숙소 도착하니까 한시인 거예요.
유도리가 없네 키키키으.
그래서 그 숙소 안에 불가리아 식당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스테이크 썰어가지고 먹고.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이케부쿠로를 갔죠. 그때 금요일날 이케부쿠로를 가가지고 그 노스텔지어 하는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같이 밥 먹고 게임하고 막 그랬었어요. 금요일날에는 제가 그랬었어요, 그때. 그리고 토요일날? 토요일날도 이제 아는 동생 일본 왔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만나가지고, 원래 신주쿠에서 만나고 싶었는데 거기로 약속 장소를 잡으면은 영원히 못 만날 것 같아가지고 아키하바라로 좀 덜 복잡한 데로 와가지고 만나자고 했죠. 그래가지고 아키바에서 밥 먹고 게임하고 그러다가 이제 일요일날 저는 대회를 했는데 또 뒤풀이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요일은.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월요일날 다 같이 이제 귀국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잖아요, 당연히. 근데 저는 제 사비를 좀 덜어가지고 이 주차 경기들도 좀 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일주일을 좀 더 있었죠, 일본에. 근데 그때 온게키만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뭔가 그때 후회되는 건 있는데 그래도 다 막 다녀봤던 데여가지고, 일본이 그때 한 네 번째 여행인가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도쿄는 거의 다 다녀본 거야. 뭐 아사쿠사 가봤지, 뭐, 뭐 아키하바라는 뭐 맨날 가고, 이케부쿠로도 갔지, 또 뭐 어디 신주쿠 시부야 이런 데도 갔지. 그러다 보니까 막 도쿄 쪽은 갈 데를 다 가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가봤자 또 봤던 데인데. 그래가지고 오락실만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게키가 그때 진짜 재밌었어. 오락만 해가지고 후회되는 건 좀 있는데 온게키는 재밌더라고요. 아, 일본 또 가고 싶네. 그랬었죠, KAC 때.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뒤풀이 어때요?
뒤풀이 재밌죠.
케이에이씨를 모르니까 멍.
다 같이 술 먹고. 그러니까 이게 뒤풀이가 어떤 뒤풀이가 있냐면 또 첫 번째 뒤풀이가 있어요. 첫 번째 뒤풀이는 이제 각 기종별 뒤풀이가 있어요.
노스텔 근육맨.
근데 저는 일본어를 모르니까 좀 잘 몰라요. 그 엠씨 보시는 분이 노스텔지어를 좀 좋아하셔가지고 뒤풀이 하는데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한국 김 사가지고 선물로 드렸거든요. 맛있게 드셨을라나 모르겠네. 나 첫 번째 뒤풀이가 아무튼 그렇게 있어요. 기종별 뒤풀이가 있어요. 일본 노스텔지어 선수들이랑 이제 한국 노스텔지어 선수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밥 먹고 뭐 얘기하고 뭐 그런 건데, 근데 저는 일본어를 몰라가지고 거의 멍만 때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게 있고, 두 번째 뒤풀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뒤풀이는 그거예요. 유니아나 뒤풀이가 있습니다. 유니아나가 어떤 회사냐면은 쉽게 말해서 코나미 게임을 한국에 퍼블리싱하는 그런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쪽 회사에서 KAC 팀들 인솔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그 유니아나 팀이랑 뒤풀이를 또 합니다. 식당에 가가지고 뒤풀이를 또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편의점에서 술을 사가지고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또 이제 맥주를 따는 거죠. 술을 또 따가지고 밤새도록 술 마시면서 얘기하고, 그러니까 리듬 게이머들에 대한 고충 이런 것도 얘기하고 되게 좋아요. 그런데 가면은 진짜 뭔가 내가 리듬 게임 하면서 힘들어했던 것들을, 힘들어해 왔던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공감을 해주니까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고충.
근데 뒤풀이 할 때가 제일 좋아요. 근데 그 다음에 죽을라 그러지, 힘들어가지고. 케이에이씨도 언제 기회 되면은 유튜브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KAC 진출자들한테 얘기 들어보면은 그 KAC 대회 이외에, 대회 이외에 얘기들을 많이 들으시게 되는데 재밌습니다.
덧없이 흩어지는 서로를 향한 그림자 간절하게 찾아 헤맨 해답마저 절망으로.